그냥 싸는 거야 이래. 콜라 먹으려고 설마 기다리는 거야?
어때?
콜라? 뭐야? 지은 안 먹어?
먹고 있는데. 콩나물.
너 많이 먹으면 안 돼.
니는 이빨도 다 썩었는데, 임마.
오, 소시지 맛있다.
떨어지잖아.
얘나 소리 같다.
<laughs> 어.
보고.
야, 먹어봐. 먹고 맛에 대한 평가를 내.
어때?
니가 먹고 싶으면 맵다, 근데.
그냥 단순하게 맛있다 이러면 안 되고.
<laughs> 음, 그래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대학 가기 전에 한 번 더 먹어야 되는데.
아니? 어.
엄청 맵다, 그래. 지훈아, 저거 너무 맵대.
매워?
저거 먹어.
안 먹대. 요거, 요거 먹어, 요거, 요거. 하나 거. 그거 맛있겠다, 야.
이거 맛있어. 지은이 거.
나 뭐 먹?
이거?
골라.
아까 매콤한 맛이 나.
응.
너무 크대.
그럼, 할래야 되겠네.
응? 응.
나무도 왜 보면 내 반 잘리는 게 있는데,
없는데.
또,
판매하는 거 다 저렇게 생겼는데?
아, 판매하는 게, 저, 큰 거는, 그러니까,
응, 자기야. 그거 엄청 커.
뭐가?
맛있대.
응.
모자랄 것 같아, 그러자. 아.
모르고 너무 컸대. 진짜.
이게 육수가 제철 아니나?
어디 아니지.
아, 나오긴 나옵니까?
어디 하수에 나오는 거지.
아니, 어, 미나리도 나오나, 혹시?
다 나오죠, 니네는 이제 겨울인데.
근데 형아 미나리 나요? 아니, 엊그제 언니 미나리 올려주더라고.
노지도 나오죠.
거랑 보도해가지고.
미나리 나오면 김밥 한번 싸 먹어야 된다. 미나리 김밥 제일 맛있는데. 저 밑에 이렇게 줄.
야, 많아.
어?
야, 많아.
어?
다 많다고.
어디?
많아, 내거. 지금 뭐, 뭐 했나?
아, 형아 거 줄 거 많다고요? 이 그래?
응.
줄여서 우리 가져오면 되는 거야?
아니, 이걸 말고, 가지고 있네.
응. 아, 애들 가지 주라고?
응.
얼굴 다치 안 돼.
좀 다치면 어떠나? 나 이거 봐.
안 돼. 내 얼굴 다칠까 봐 우리 애들 가, 가지 주는 거 안 시킨대.
잠시만. 그, 그 상태 없나?
안 보여.
아, 아침에 한번 제대로 봐요.
아, 시간당, 시간당 이만 원 쓸래요? 자, 그러면 내가 잘 얘기하고.
저랑 바람이 많이 통해가지고. 그러면 상관없다.
그럼. 그거 여기 한 군데다 못 와주세요.
이거부터, 야,
다 훌려덕 나오고.
야, 얼굴 조심하고, 굴곡만 있으면 돼, 굴곡만.
그냥 쑥 갖고 내려와, 지선이 방금 하듯이. <laughs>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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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돼지. 어휴, 어휴, 어휴. 우리 저 돼지 타. 빨리 해서 내려와. <laughs> 어휴, 어휴, 어휴. 우리 삼 번 타자. 열심히 올라갔습니다. 삼 번 타자.
깨끗다.
<laughs>
야! 어. 응. 나도 바빠.
그 신수는 그냥 갖다 버려.
에? 지선아, 그 돈 이따가 심심할 때 못 하고 엄마한테 다시 가져오면 돼. <laughs> 엄마가 백 원씩 쳐줄게. <laughs>
내가 이거 다 깐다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 우리 지인이. 어, 추는 그냥 나무 밑에다 던져놓으면 돼.
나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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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유 똑똑해. 아유 똑똑해. 어 똑똑해. 우리 집 일을 안 하고 삼촌네 일을 도와주고 있네.
아이, 지금 지랄난다,
야, 끌게 갖고 까고 내려오는 게 훨씬 쉽겠다.
아이고, 그냥 고구마 또 고구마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이제 끝.
쓰레기, 쓰레기. 그래 놓으면 가수원이 지저분해져요.
안, 안, 안 해요, 그게?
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당겨야 돼.
이게 그 불문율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Yeah, 따르릉.
One, two, three, four.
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네가 나쁜 여자 내 탓을 하지 마. 이런 놈 저런 놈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. 이런 놈 저런 놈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 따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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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네 오빠야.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오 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오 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네 오빠야.